이런저런 모임이 많아지는 연말, 이맘때면 고민이 생긴다는 분을 만났는데요. 도대체 무엇이 고민일까 따라가 봤더니 바로 이 애물단지 때문이랍니다.
아, 옷은 많은데 입을 게 없어요. 그쵸, 엄마?
이게 왜 애물단지예요?
뭐가 애물단지라는 걸까요? 자, 예전에 많이 입으셨죠? 한때 유행이던 벨벳 소재의 재킷부터 꼭 하나씩 있어요.
아, 이런 거 있어요. 예.
길다 길어 온몸을 휘감는 롱코트. 예전엔 저런 롱코트가 유행이었거든요.
유행이었죠.
이런 옷은 너무 올드해요. 예, 요즘 유행에 맞지도 않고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입을 수 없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중에서 제일 처치곤란한 옷은 바로 이 모피 코트인데요.
예.
이십 년 전에 구입하셨다는데 어, 보니까 상태는 좋은데 정말 디자인은 좀 오래된 거 맞네요.
아하. 약간 좀 커 보이는
글쎄요,
예.
느낌이죠?
옛날에 제가 이거 살 때는 프리하고 길고 그게 유행이었어요.
예.
요새는 슬림하고 짧은 게 유행이라 제가 어색하더라고요, 입기가. 그래서 장 속에만 있어요.
예전에 큰 맘 먹고 산 옷들인데 속상하죠. 이젠 변신이 필요합니다.
예.
자, 이번엔 모피 코트가 변신할 차례인데요.
한번 제가 상태 좀 보겠습니다.
예.
모피만 삼십 년째 외길 인생을 걸어왔다는 윤신재 디자이너입니다.
지금 상태는 모피가 상당히 보관을 잘했거든요.
그건 또 어떻게 바뀔까요?
이십 년이 됐는데 앞으로도 십 년 정도는 더 입을 수 있겠습니다.
예, 예.
특히 모피는 습기에 약하기 때문에 건조한 장소에 보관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보관만 잘하면 오래 입을 수 있습니다.
음.
하지만 옷의 스타일이 유행에 따라 바뀌는 게 문제예요. 이 모피 코트도 십 년째 입지 않았다고 하네요.
지금 옛날에는 이렇게 큼직하고 그냥 막 돋보같이 입으신 게 유행이었었는데 지금은 뭐 슬림하고 간단하게 입을 수 있는 거 따님한테 그런 거를 제작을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스타일 안 맞으면 안 꺼내거든요. 맞아요. 어, 예, 예.
기대됩니다.
예.
최근에는 모피를 입는 연령대가 다양해지면서 화려한 색상은 물론이고요. 디자인 또한 활동적이고 캐주얼하게 바뀌었죠. 매년 조금씩 디자인과 트렌드가 바뀌면서 합리적인 소비를 위해 이렇게 리폼을 해서 입는 사람들 또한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둥근 칼에 했었는데 모자 모양으로 변형시킬 거고 텀이 크고 기장이 길어서 이걸 줄여가지고 머플러하고 모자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모피는 손으로 만졌을 때 부드럽고 탄력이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색이 고르게 퍼져 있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네.
이곳에서는 원단을 직접 수입하고 디자인해서 생산 또 판매까지 하는 매장과 함께 있어서 유통 과정을 줄여 가격을 많이 낮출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음.
평소 가격 때문에 고민하던 주부들이 많이 찾는다고 하네요.
완전 만족이에요.
어, 예, 예.
<laughs> 완전 만족이라고요.
모피 하면 비싸잖아요.
대만족. 가격이 백화점에 비하면 한 팔십 퍼센트 지금
팔십
우와.
싼 거예요.
퍼센트나 싸대요. 다양한 디자인에 저렴한 가격까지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어요.
신경을 많이 썼어요.
자, 드디어 리폼이 완성된 모피! 유행에 맞게 긴 밑단은 자르고 허리 부분을 줄여서 활동성을 높이면서 또 여성스러움까지 강조했는데요.
이야. 잘 어울리네요.
맨날 입을 거예요.
보세요. 어우, 리폼했더니 완전 다른 옷이 됐어요.
예. 예.
새 옷 같아요.
아, 진짜 옷 하나 구입한 거네요.
자, 그리고 밑단을 자르고 남은 모피를 활용해서 모자에 머플러까지도 덤으로 <laughs> 생겼습니다.
이야, 이게 다 얼마예요?
장모님 옷장에 계속 그냥 들어가만 있었던 옷인데 새 옷 같고 아, 너무 이쁘네요. 저는 돈 번 기분입니다.
장롱 속 애물단지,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면 보물단지로 바뀔 수 있지 않을까요?